간만에 법원 경매장을 찾았습니다. 난생 처음 법원에 와서 입찰표를 작성해본 아내. 경매 입찰 결과는 어땠을까요? 안녕하세요, 황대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저에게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분들을 위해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월세 받는 직장인 PDF 전자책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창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최근 2030 직장인들의 부동산 경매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만큼 내 집 마련 그리고 투자에 대한 생각이 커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왜 이렇게 다들 투자에 뛰어들고 있을까요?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경매 공부를 시작할 당시 월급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월급은 제자리인데 물가만 계속해서 올라가더라고요. 부동산 자산을 모아 내 자산을 지킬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치솟다 보니 점점 내 집 마련에 대한 불안감이 들었습니다. 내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 남들보다 뒤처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월급에 종속되지 않는 나만의 안정적인 자동소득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소액 경매 투자를 시작했고 현재 월세 133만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자꾸 부동산 경매 얘기를 하니 저의 와이프가 부동산 경매에 조금씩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때다 싶어 아내에게 부동산 마인드부터 물건 보는 방법 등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아내 명의로 저희 실거주 집을 낙찰받기 위해 법원을 향했습니다. 우리가 입찰할 물건은 김포에 위치한 푸르지오 아파트였어요. 감정가 4억 7천만원, 1회 유찰되어 3억 3천만원까지 떨어져 있던 물건이었어요. 브랜드 아파트, 세대수도 컸고 위치도 참 좋았습니다. 아내와 저는 마치 우리 집이 된 것 마냥 설레는 하루하루를 보내며 입찰일만 기다렸어요. 드디어 입찰 당일이 되었습니다. 법원에 도착하니 아내는 신기한 듯 주위를 살펴봅니다. 처음 와보는 법원 분위기에 압도되어 아내는 내내 긴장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법원을 둘러보고 먼저 입찰 보증금을 뽑으러 은행에 들렀습니다. 꽤나 큰 돈이었지만 수표 한 장으로 뽑아 조심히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리고 경매 입찰장에 들어가 아내는 입찰표를 작성했습니다. 입찰표 작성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주었고 틀리지 않게 꼼꼼히 잘 적었네요. 여러분들도 입찰표 작성하실 때 입찰금액 단위를 몇 번이고 꼭 확인하세요. 생각보다 보증금을 날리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게 입찰표와 보증금 봉투를 입찰 봉투에 넣은 뒤 제출하면 입찰 완료. 난생 처음 해보는 입찰에 아내는 긴장도 했지만 꽤나 신나 보였습니다. 그렇게 한 건 한 건 경매 물건이 진행되었고 약 12시 15분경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 물건 순서가 되었네요. 두 손을 꼭 잡고 기도했습니다. 입찰자 수가 16명이 호명됐어요. 와, 아직도 부동산 경매 시장에 열기는 상당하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아내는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한 채 1등 낙찰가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1등 발표가 났고 4억 5,300만 원을 쓴 분이 낙찰자가 되었습니다. 아내는 폐찰에 아쉬워했지만 한편으론 신선하고 즐거운 경험이었다고 하네요. 다음엔 아내에게 입찰 대리를 맡겨도 될 듯 합니다. 이렇게 아내의 첫 입찰 체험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입찰하러 가신다면 꼭 몇 가지는 확실히 체크하고 가시길 바래요. 첫 번째, 1시간 전 법원에 도착하기. 첫 입찰 시에는 너무 긴장되고 정신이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빨리 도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신분증 도장 챙기기. 세 번째, 하루 전날 또는 당일 아침 사건 번호 조회하기. 이 경우는 경매 하루 전날이나 당일에도 변경이나 연기, 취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확인을 해주신 뒤 입찰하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숫자, 글 정자로 쓰기입니다. 다섯 번째, 화이트 사용 및 두 줄 긋기는 금지입니다. 만약에 틀릴 경우에는 새롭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입찰 금액 단위는 꼭 5번 이상 확인하기. 입찰 금액 실수로 보증금을 손해보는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위의 부분을 꼭 숙지해 두시고 좋은 물건 입찰하여 낙찰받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